잠재줄 뿐이야.
수메르에 도착했으니 다음 목표는 수메르 성에 가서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만날 방법을 찾는 거야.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 대해 아는 건 많지 않지만 네 오빠를 데리고 간 신 같지는 않아. 그래도 수메르는 지혜의 나라라고도 불리니 수메르 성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 우선 일곱 신상이 있는 큰 바위 위에 올라가 보. 수메르 성이 안 보이더라도 아, 잠깐만! 저기. 히히, 다행이야. 길 찾는 수고를 덜 수 있겠다. 안녕. 우리는 외국에서 온 여행자야. 혹시 길을 알려줄 수 있을까? 에? 못 들은 걸까? 저기 앞에 지나가는 너 말이야. 길 좀 물을 수 있을까? 이게 무슨 상황이야? 분명 내가 부르는 걸 들었으면서 모른 척 가봐. 흥! 근데 저 사람은 우릴 무시했지만 다른 사람이 보이면 길을 물어보자. 가자! 들키지 않게 몰래 뒤를 따라가자.
행운이 끊이질 않네.
아, 폭포 근처에서 갑자기 사라졌어. 이 동굴이 마을로 통하는 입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아, 저기 봐, 저기 앉아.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저 사람 명상하고 저 향로에서 나는 냄새 같아. 어, 왜 그래? 갑자기 안색이 왜 이렇게 왜? 향기. 왜 그래?
세상에 이제.
정말 괜찮은 거 맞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조금만 기다려봐. 스승님은 학식이 넓으시니 괜찮다고 하셨으면 별일 없을 거야. 정신이 들어? 드디어 깨어났구나. 정말 다행이야. 여긴, 맞아. 여긴 간다르바 성곽이야. 수메르 학자들이 우리 반가워. 난 콜레이라고 해. 숲의 견습 순찰자야. 오늘 스승님과 순찰을 돌던 중에 쓰러진 널 발견해서 이곳으로 데리고 왔어. 아니, 나한테 고마워할 필요 없어. 사실 별로 한 게 없거든. 아, 기분은 좀 어때? 불편한 곳은 없어? 아, 그건 스승님이 제조한... 아, 맞다! 스승님이... 아!
콜레이, 무슨 일이야? 약 가져가려고? 여기 있는 건 함부로 건들지 말라고 했잖아. 이따 내가 할게.
죄송해요,
하, 아비디아 숲 식용버섯 도감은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파보드 씨가 또 기억을 못하면 다...
그러고 보니 그 사람 이번 달에만 벌써 두 번이나 탈이 났어요. 따끔하게 혼내줘야.
뭐 눈앞에서 요정들이 빙글빙글 도는 게 그렇게도 좋다면 방금 한 말은 없었던 걸로 하죠. 하지만 다음부터는 어때? 좀 괜찮아졌어?
이분이 바로 내 스승님, 숲의 순찰관 타이나리 씨야.
네가 의식을 잃은 원인을 페이몬에게 말해주긴 했지만 깨어났. 수메르 일부 학파 학자들은 숲속에서 수련하느라 영분향이라는 너희 둘은 길을 묻기 위해 하이파시아라는 학자가 그 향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영향을 주지 않지만 극소수의 사람들의. 좋아. 그럼 이제 내 질문에 대답해줘. 쓰러질 때 다른 느낌은 없었니? 혹시 자아의식이 남아있었어? 뭔가 보이진 않았고? 콜레이, 다른 사람들에게 순찰 일지를 여기로 가져오지 말아달라 전해줘.
네?
이 친구들은 한동안 내 방에서 머물러야 할 것 같아. 난 아미르 씨 집에서 잠시 지낼 거고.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 무슨 상황이야?
깨어난 후에 약만 먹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
에? 요양하면...
조급해하지 마. 네가 방금 네 말대로라면 그 향이 이 냄새를 한번 맡아봐. 네가 쓰러졌을 때 지금은 정신이 맑을지 몰라도 우리맨 맹수들도 많고 위험. 이 냄새를 맡아도 괜찮아질 때까지 약 잘 챙겨 먹고 조금 더 쉬어. 난 가서 약을 더 다려올게.
이럴 수가. 수메르에 오자마자 이런 일이 생기다니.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빨리 만나고 싶은 건 알겠지만 지금 몸 상태가 좋지 않으니 회복부터 하자. 이봐, 내 말 듣고 있어? <laughs> 정말 걱정했다고. 이상하다고? 몸 상태가 이상한 거야? 그때 본 나무 뿌리와 붉은 하늘? 그게 환각이 아니라면? 그래. 너 타이나리가 네 몸 상태를 잘못 판단했는데, 그러니까 당분간 이곳에 편하게 머무. 근데 타이나리한테 직접 물어보는 건 안 될 것 같아. 좋은 생각 있어? 그러면 되겠다. 날이 밝았으니 콜레이를 찾아가 보자.
좋아. 다음은 오른. 그래도 조심해야 해. 알겠지?
네, 알겠어요. 참.
오늘은 갈 길이 머니까 넌 같이 가지 않는 게.
저한테도 신의 눈이 있는...
그런 말 마. 지금은 그런. 왔어? 몸은 좀 어때?
맞아.
한시도 가만히 못 있는 타입이구나. 알았어. 그러면 콜레이랑 같이 간다르바 그리고 체력이 남는.
타이나리님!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갈게요. 우리는 숲속에 가야 하니 나머지는.
네, 맡겨주세요. 콜레이, 우리 이제 뭐 하면 돼? 타이나리가 일곱 신성을 청소해야 한다고 했잖아. 청소도 숲의 순찰자야. 맞아. 숲의 순찰, 도로 상황 확인, 숲속 시설 점검, 화재 위험 요소 제거, 여행객에게 도움 제. 스승님은 우리네 일곱 신성. 페이몬, 여행자, 여기로 가자. 가로등은 내가 확인할게. 너희들은 주변에 별 문제 없는지 확인해줘.
어? 이 가로등은 문제 없으니 계속 가보자. 이 등은 조금 느슨하네. 기록해둬야겠어. 좋아, 이 가로등은 문제 없어. 야! 일곱 신상은 좀 높지? 올라가기 힘들면 올라가지 않아도 괜찮아. 청소 안 해도 스승님이 별말 안 하실 거. 그래? 그럼 너한테 맡길게. 나도 같이 올라갈게. 맞다, 콜레이. 프레신 위대한 루카데바타님을 말하는 거야. 에? 아, 맞아. 위대한 루카데 수메르 사람들에게 그분은 지혜와 인자함. 스승님은 현자들이 새로 태어난 신을 되찾은 걸 축하하기 위해 현자들. 응응, 그러고는? 그 후로는 나도 잘 모르겠어. 잘 모른다고? 콜레이는 수메르 사람이 아닌 거야? 아, 난 우리가 낯선 외부인이라서 말하기 좀. 아니, 오해야. 뭐, 그게 잠깐, 설마. 맞아, 정확해. 몬드에서 한동안 머문 적이 있는데 그때 엠버가 많이. 엠버는 정말 굉장해. 삶의 열정이 넘치고 정의롭잖아. 행동력 있고 배려심 넘치고 늘 따뜻한 불꽃이 되어 다른 사람을 비춰주. 난 엠버가 최고의 정찰기사라고. 아! 응, 정찰기사의 주 목적. <laughs> 괜찮아. 네가 근데 우리가 엠버랑 아는 사이란. 아, 수메르에 돌아온 엠버가 편지에서 몬드성이 드래곤 어제 너희를 보자마자 알아봤지. 응, 그러니 프레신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은데. 괜찮아. 방금 알려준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 그렇구나. 나한테 말해줘서 고마워. 고맙긴. 우린 친구잖아. 좋아. 응, 그럼. 전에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이 신상은 위대한 루카데바타일까? 신상의 모습을 어쨌든 신상을 청소하자. 신상 청소는 끝.
콜레이, 우리 왔어.
수고했어. 오르락 내리락 하느라 힘들었지? 이곳에서 잠시 쉬었다.
Oh yeah, 맛있는 거다. 뭐 어때? 콜레이가 남도 아닌데.
오늘은 숲의 순찰자들이 자주 먹는. 괜찮아. 기름 종류로 몇 겹 쌌으니까 먹어도 상관없을 거야.
음식을 하나씩 따로.
<laughs> 너희 입맛에 맞았다면 레시피를 적어줄게.
고마워, 콜레이.
<laughs> 그럴 때도 가끔은 있지.
근데 타이나리가 너한테 너무 엄격한 거 아니야? 물건도 못 건드리게 하... 나도 날아다닐 때 테이블 위에 있는 물건에 부딪힐 때가 있는데 여행자는 한 번도 뭐라고 한 적 없어.
그렇지 않아. 너희도 스승님과 오래 지내다 보면 스승님은 고대의 신비로운 종족 출신이라고 선배들이... 맞다! 혹시 아카데미아라고 알아? 아무튼 스승님은 식물에 대해 일가견이 있으셔서. 근데 스승님은 수메르성은 너무 시끄러워서 귀에 안 좋다는 이유로 <laughs> 스승님은 아카데미아에 가실 수 있었지만 숲의 순찰관이 되셨어. 포켓피타를 만드는 법도.
정말? 그러고 보니 그래도 난 별로야. 가는 길.
아, 정말 미안해. 스승님이 잘못한 거야. 페이몬이 계속 어떡해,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라고 소리쳤지만 아무리 말려도
이봐! 으이, 웃지 마! 네가 걱정돼서 그런 거잖아. <laughs> 뭐야? 왜 콜레이 너 아이, 열받아! 미워! 너희 머리를 새 둥지로
만지지 마!
콜레이,
방금은 아니, 그게
콜레이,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미안, 맞다. 시간이 늦었으니.
아, 콜레이가 왜 그런 걸까? 괜찮은 거겠지? 아,
어, 여행자 왔구나.
안녕. 혹시
콜레이? 방금 방으로 들어.
아이, 밤새 생각해봤는데 콜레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기분이 좀 나아졌으려나. 콜레이한테 가보자.
너희구나. 마침 찾으러 가려고 했는데.
어? 타이나리, 네가 왜 여기 있어?
콜레이 상태 좀 보려고 왔어.
아프다고?
걱정 마. 너 하나 때문에 그렇게 심각한... 솔직히 말하면 너희가 오고 나서 콜레이가 너무 어쩔 수 없지.
타이나리, 콜레이...
장소를 옮기자. 콜레이는 양... 자, 이곳에서 이야기를 계속해보자. 방금 콜레이가 말해줘서 네가 몬드의 명예기사인 걸 알았어. 나도 네가 리월과 이나즈마에서 한 의로운 일에 대해 들은 적 있어. 미리 말해두는데 콜레이에 대한 사실을 너희들에게 알려... 콜레이가 말해달라고 부탁했거든. 사실 난 콜레이가 자신이 겪었던 일을 너희에게 알리지 않았으면 했어.
하지만 콜레이는 너희들이 자기를 친구처럼 대해주고 진심으로 다가가준 만큼 자기도 똑같이 대해야 된다고 했지.
타이나리, 콜레이는 무슨 병에 걸린 거야? 방금
맞아. 콜레이는 어렸을 때부터 비늘병을 앓았어.
비늘.
수메르에만 있는 병인데 환자의 몸에 어두운 잿빛, 처음에는 변한 피부에 마비가 오는데 병세가 악화되면 힘이 줄어들, 그러다 결국 자기 몸을 제어하지 못하고 움직이는 능력을 완전히 상실.
으아, 듣기만 해도 잠깐! 그럼 전에 콜레이가 덜렁대고 실수한 게...
맞아. 비늘병 때문이지. 그래서 콜레이가 다치지 않... 치료 방법이 적절하면 병세를 억제할 수는 있어. 그런데 누군가 콜레이의 어머니에게 비늘병을 고칠 수 있다고 속여 딸아이를 우인단이라는 조직에 넘기라고 했지.
뭐? 우인단?
우인단을 아나 보네? 아무튼 나한테 콜레이를 돌봐달라고 부탁한 사람이 말하길 콜레이는 도토레가 어떤 방법을 썼는지는 몰라도 하지만 우인단에서의 기억이 콜레이는 항상 밝고 씩씩한 모습을 보이려.
콜레이가 그런
맞다. 페이몬. 콜레이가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했어.
아, 그건 콜레이 잘못이 아니...
응. 그 말은 콜레이는 자신이 우정을 얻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었거든. 내 제자가 같은 아픔을 겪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
걱정하지 마, 타이나리.
다행히 심각하진 않아. 며칠 동안 무리한 바람에 체력이 콜레이가 처음에 간다르바 성곽에 왔을 때는 지금보다 상태가 훨씬 좋았어. 그때는 콜레이가 숲의 순찰자 일에 관심이 많고 지식을 배우고 싶어 해서 우리 팀에 들어오라고 했지. 요즘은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 적당히 운동을 해야 하긴 하지만 장거리 순찰은 더 이상 콜레이에게 무리야. 아무튼 콜레이의 상태는 대충 이래. 난 콜레이의 약재를 캐러 가봐야 되니 대화는 여기까지 하자.
맞아, 타이나리.
좋아. 다만 가자.
응,
달 연꽃이라.
타이나리,
달 연꽃은 우림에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어. 간다르바 성곽 근처가 주 서식지야.
물속에서 찾아야 할 것 같은 이름이네.
맞아. 달연꽃은 물에서 자라는 초본 식물로 수면 위에 떠있는 커다란 푸른 꽃이라 잘 보일 거야. 사실 꽃 크기는 되게 작아. 주변에 꽃잎처럼 생긴 것들은 잎사귀와 꽃받침이지.
일부 수메르 식물은 이름만 들어선 어떤 종류인지 전혀 알 수 없어. 예를 들면 거배연꽃은 덩굴식물이고 수메르 장미는 장미가 아니거든.
그렇군.
이 근처에 단련꽃이 있을 거야. 흩어져서 찾. 너희들은 네 개만 구해다 줘. 약재를 다 구하면 이
달 연꽃은 충분히 모은 것 같으니 어서 타이나리랑 합류하자. 타이나리, 임무 완료야.
어디 보자. 품질이 좋네. 잘 골라왔어. 야외 탐색 경험이 풍부한 너희 덕분에 시간을 많이 절약했어. 다른 약재를 구하러 가도 될 것 같네.
저기 타이나리님!
타이나리, 누가 널 찾는데? 복장을 보니 숲의 순찰자 같아.
아는 사람이야. 아미르 씨 일행이네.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돌아온 거지? 가자. 확인해봐야겠어.
타이나리님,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 타이나리님 찾으러 간다르바 성곽에 돌아가려던 참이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저희가 죽음의 땅을 발견했거든.
죽음의 땅이요? 그 노선 구체적인 위치
앞쪽 계곡으로 더 들어가면 있습니다. 계곡의 협소한 구간이.
반경은요?
죄송해요. 정확하게.
오늘 팀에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이 없었거든요. 계속
정확한 판단이에요. 제가 가
잠깐만, 왜 우리를 돌려보내는 거야?
아, 두 사람은 수메르에 온 지 얼마 안. 수메르 우림의 일부 구역에서 독특한 이변. 죽음의 땅은 식물들을 말라 비틀어지게 하고 동물과
맞아. 우림의 위험 신의 눈이 있어야 즉
맞아. 그래서 우리 같은 전문가만이 죽음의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하지만 넌.
아우, 걱정하지 마.
너희에 관한 소문 원래는 여행객이 간다르바 성곽을 떠날 때 잠깐 더 이상 가지 말고 저 먼 곳을 봐봐.
먼 곳? 아, 으이.
저게 바로 죽음의 땅이야. 여행자, 이제 죽음의 땅으로 들어갈 거야. 거기에서 문제의 핵심을 찾아서 고마워. 하지만 이런 일을 처리해 본 적이 없으니 원소의 힘이 있어도 안에 들어가면 많이 불편할. 가자. 일단 죽음의 땅을 유지하는 마디 부분으로 가자.